새 역사를 창조하자. 감사합니다.
예, 힘찬 연설과 국민교육 헌장을 외워가지고 말씀해 주신 박청정 우리 공화당 경남도당 박청정 청년노동사회위원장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든 문재인을 물러가라. 우리 공화당 전국 정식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시민, 시민 여러분, 장시간 이곳에서 기자회견에 협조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면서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의 당가와 함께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차렷, 동지 여러분 차렷! 진주 시민들께 경례! 바로 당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나비고님 어서오세요. 모여라 빛나는 공화당 정의의 간송을 함께 외쳐라. 빛나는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영김님 반갑습니다. 김영철입니다. 모여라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예, 지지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자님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나오이소. 나오이소.
명견님 변함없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명철입니다. 가오, 가오파 티비님은 저 건너편에 계십니다.
사진기 좋대. 우리 단시간 티비 선생님도 찍어주세요. 자, 김명철 선생님 들어가 있어.
저도 영상 찍으러 갑니다. 사진 찍으러.
자, 뒤에서 뒤에 뒤에. 광민아, 니도 온나?
사진이 문제가 있어.
아이고, 궁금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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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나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전문가 된 거야.
자, 서명의 박차를
예, 공화당 기자회견 예, 이것으로 마치고 또 서병대 예, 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